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울산 중구 서동에 위치한 사십칠 평 플러스 사십칠 평 구분 상가 삼 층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S전자서비스가 이 개 호실을, 그러니까 약 백 평을 임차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무시하기 힘든 수익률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보시는 부분, 혁신도시 내 북동측 내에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표지판 보시면은 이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시면은 성안동, 그러니까 옥동과 부산 노포동 방면으로 가는 자동차 전용 도로로 곧 진입이 되고요. 직진하면 경주 방면이라고 되어 있으나 어쩌면 내년부터 준고속철도가 정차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북울산역 방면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와우시티 방면으로, 울산공항 방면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우회전 하시면은 북구청이라 되어 있는데요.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서동 로타리로 진입이 되겠습니다. 해당 굿프라임 일 건물 내에 이 개 호실이 각각 개별 매각되는데요. 하나로 사용되고 있고 한 번에 낙찰을 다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효용성이 생각보다 클질 수도 있습니다. 해당 호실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디테일한 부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road view 살펴보셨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면은 건물 부지는 이렇게 다각형 모양으로 생겼는데 건물이 이렇게 레이아웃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는 이 정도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삼백육 호 개별 매각, 삼백칠 호 개별 매각 한 번에 낙찰 받으실 수 있고 수익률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법원 문건 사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삼백육 호 모습입니다. 삼백육 호의 사무실 전면 모습입니다. 삼백육 호 출입문 보고 계시고요. 너무 자세하게 보지 마십시오. 이런 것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삼백칠 호 모습 보시겠습니다. 격벽이 없습니다. 통틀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삼백칠 호, 삼백육 호. 대략 이 정도로 파악이 되셨을 것 같고요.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경매 내역 말씀드리기 전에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가 다른 것은 사건 번호만 다르고요. 여기 면적, 대지권 면적, 감정가, 최저가, 매각일, 몇 층 중에 몇 층, 몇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다. 그리고 여기 권리분석 부분, 권리분석 부분도 다 똑같습니다.
한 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사공이공은 삼백육 호입니다. 서동 육백십이의 칠 번지 구 프라임 일 삼 층 삼백육 호입니다. 전용면적은 사십칠 평, 대지권은 이십오 평이 조금 안됩니다. 이십사 점 칠 평. 시월 십오일에 감정가 사억 이천의 최 삼십사 퍼센트인 일억 사천사백육만 원 이상의 입찰하셔야 합니다. 사 층 중에 삼 층 이천십육 년도에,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성인데 건물 내에 사 층 중에 삼 층입니다. 본건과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는 격벽이 없이 파티션이 없이 공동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단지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를 통틀어 보았을 때에 부분 부분이, 부분 부분이 어떤 체력 단련실이라든지 각종 용도로 좀 디테일하게, 어, 파티션해서 사용되고 있는 정황이 좀 보여집니다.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 각각 인수되는 임차보증금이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삼백육 호, 삼백칠 호 똑같은 내용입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고요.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따라서 낙찰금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본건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 이 건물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측에 서동 로타리고요. 직진하시면은 북울산역, 이쪽으로 가시면은 자동차 전용도로 바로 진입이 됩니다. 부산 노포동까지 본건에서 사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은요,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은요, 진장 유통단지 방면으로, 진장 유통단지 방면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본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만은 간선도로와 각종 연결도로를 이용을 해서 삼산동 중심가 전철 태화강역은 내년부터 준고속철이 운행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북울산역, 여기 북울산역이 있습니다. 북울산역에서도 내년도에, 내년부터 준고속철도가 운행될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만은 다음 달에 확정 발표가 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